자, 그럼 이번 시간부터 포토샵으로 카드 뉴스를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해요. 파일에서 New를 선택하셔서 새 파일로 파일을 열어주시고 width라는 곳에 팔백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높이에 천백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artboard라는 곳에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체크가 되어 있다면 이제는 Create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artboards를 열게 되면 레이어가 하나가 맨 밑에 base로 깔리는데 이 base에다가 제가 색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일단 화면에 보시면은 사각형 박스가 두 개 있는데요. 앞에 있는 색이 저희가 칠하게 될 색이고요. 그 밑에 있는 하얀색이 배경색이 되는 거예요. 스와치 창에 보시면은 햄버거 메뉴가 있죠? 햄버거 메뉴를 한번 꾹 눌러보세요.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 컬러 칩들이 미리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팬톤 컬러 쓰셔도 좋고요. 포콜톤 Colors라고 되어 있는 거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그걸 누르게 되면은 Append라는 단추가 나오는데 오케이 버튼 말고 Append를 눌러주셔야 이 팔레트에 추가가 돼요. 자, 그리고 나서 페인트통을 사용해서 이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부어주세요. 페인트를 부어주시면은 색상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글자를 입력할 건데요. 글자를 입력할 때는 왼쪽에 있는 툴바에서 T자라고 되어 있는 툴박스를 선택을 하시면 글자를 입력을 하시는데 앞쪽에 있는 색이 글자의 색이 됩니다. 그래서 배경색과 글자색이 같은 상태에서 입력을 하게 되면 글자가 보이지 않게 되니까 앞에 있는 색을 다른 색으로 바꿔볼게요. 같은 색 계열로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옆에 있는 다른 진한 색을 선택해서 글자를 써주도록 할게요. 제목은 길어지는 장마 속 우리 벼 지키기라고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타이틀로 제목을 입력할 때는 클릭만 했지만 이번에는 내용이 조금 길어질 거기 때문에 문단을 만드는 방법으로 글자를 입력해 볼게요. 타입 툴을 누르시고 클릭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을 드래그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원하는 내용을 적어주세요. 자, 글자 크기는 타이틀보다는 작게 하고요. 반듯반듯한 고딕제를 사용해 주시는 게 글자도 잘 읽히고 내용도 깔끔해 보입니다.
그 다음은 도형을 사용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넣을 부분을 세팅을 할 건데요. 도형을 꾹 누르시게 되면 사각형부터 다른 도형들까지 쭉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는 라운드 사각형을 사용하여서 이렇게 네모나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클릭 드래그 하셔서 원하는 크기만큼 그려주시고요. 그리신 다음에 상단에 보시면은 옵션이 있는데요. 필이라고 되어 있는 곳은 색을 칠하는 부분이고요. 스트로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라인의 두께도 줄 수도 있고요. 색을 바꿀 수도 있어요. 안에는 회색으로 색을 칠하고 스트로크 컬러는 없음으로 할게요. 이동 툴을 선택한 상태에서 상단의 옵션을 보시게 되면 가운데로 정렬하기가 있어요. 여기에서 도형이 두 개로 중앙으로 맞춰 있는 아이콘을 꾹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가운데가 정확히 맞춰집니다. 사각 프레임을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는 Alt를 누르시고 복사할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드래그 하실 때 Shift를 누르고 위치를 변경해 주시면 수직 수평으로 이동이 돼요. 컨트롤 T를 누르면 변형하기가 되는데 이때 가운데 있는 점을 드래그해서 밑으로 길게 높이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주세요. 그리고 이름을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레이어를 사용하시게 되면 레이어 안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조그만해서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통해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이름을 정확하게 바꿔주시는 게 작업하실 때 훨씬 편리하고 빠르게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리고 컨텐츠에 넣을 사진을 구하러 가볼게요. 픽사베이라고 하는 좋은 사이트가 있는데요. 무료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파일을 저장하셔도 좋고 복사하셔도 좋은데 저는 일단 복사를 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미지 복사를 하셨으면 포토샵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림이 잘 들어왔나요? 자, 그러면 그림의 크기를 조절을 해야 되겠죠. 그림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은 단축키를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단축키는 컨트롤과 T를 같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적당한 크기를 맞춰주시고요. 저희는 clipping mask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을 도형에 입힐 거예요. 이 clipping mask라는 기법은 너무나도 유용한 기법이에요. 그래서 꼭 알아두시면 나중에 다른 작업을 하실 때도 꼭 도움이 되실 거예요. 내가 원하는 사진이나 그림을 도형 위쪽에다가 바로 올려주세요. 바로 위쪽에 있어야 합니다. 사진과 도형의 경계가 있죠? 그 경계 구분선이 있는데 그 구분선에 올려놓으시면 손가락 모양이 나와요. 이때 Alt를 누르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그 도형 안에 사진이 쏙 들어가게 돼요. 어때요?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어떤 도형에도 내가 원하는 그림을 마음대로 조절해서 넣을 수가 있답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 그림에도 사진을 찾아서 같이 한번 올려볼까요? 픽사베이에서 검색하시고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이 있다면 그 사진을 이용하시는 것이 더 좋겠죠. 자, 사진을 가져오셔서 컨트롤 V에서 붙여 넣기를 해주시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경계선에 내가 원하는 도형 위에다가 바로 사진을 올리신 다음에 그 도형과 사진의 경계선에 마우스를 대시고 Alt 누르시고 클릭 해주시면 clipping mask 처리가 됩니다. 사진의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자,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은 조절 박스가 생기게 되는데요. 조절 박스 모서리에 있는 조그만한 사각형을 선택하시고 클릭, 드래그 하시면 되는데 Shift를 같이 눌러주시면 이미지의 비율이 깨지지 않고 가로 세로 비율이 지켜지면서 이미지를 크게 하실 수가 있어요. 사각형 도형으로 일단 도형을 먼저 하나 그리고요. 도형 툴을 클릭하게 되면 상단에 도형 옵션이 나오거든요. 이 옵션에서 필이라는 거는 색상을 안에 채워주는 기능이고요. 스트로크는 겉에 테두리를 말하는 거예요. clipping mask를 씌울 도형 위에 올려주시고요. 여러 개의 clipping mask 처리가 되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마우스를 경계선에 대시고 Alt 클릭해 주시면은 필요 없는 부분은 가려지고 내가 원하는 부분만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잘 따라오셨을 거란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벼 해충에 관한 내용을 간단하게 문구로 작성을 해볼게요. 벼 멸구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 이동수를 누르셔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시고요. 이것도 제목이다 보니까 조금 굵은 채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하얀색으로 지정을 해주고요. 타입 툴을 선택하시고 드래그를 해서 원하는 영역만큼 지정을 해주시고요. 문단을 쓰시고 나서 행을 좀 맞춰줘야 되는데 행을 맞추실 때는 캐릭터 창에 가셔서 행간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도형 툴을 선택하시고요. 벼멸구라는 글자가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스트로크는 없음으로 해주시고 필 컬러는 하얀색으로 지정해주세요. 자, 글자와 함께 하얀색으로 지정이 되면 글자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글자색은 배경색과 같은 걸로 해주세요. 그러면 착시 효과로 뚫린 것처럼 보입니다. 레이어 순서가 뒤바뀌었다면 도형을 밑으로 내려주고 글자를 위로 올려줍니다. 글자와 도형을 두 개로 묶어서 관리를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두 개를 선택하시고 드래그해서 그룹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복사를 할 거예요. 복사를 할 때는 복사하고자 하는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레이어 창에 드래그 하셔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 나니 영역 밖으로 글자들이 벗어났네요. 그래서 원래 있던 영역을 좀 넓혀줘야 할 것 같아요. 자, 맨 밑에 있는 도형을 선택하시고 Free Transform을 선택하신 다음에 조절 단추를 선택하시고 밑으로 내려주세요. Free Transform을 사용하여서 하단을 넓혀줍니다. 자, 이제 글자 내용만 바꾸면 될 것 같네요. 저희가 도형을 사용해서 모양을 만들었죠? 그 도형 툴 안에 꾹 눌러보시면은 맨 밑에 커스텀 쉐입이라는 도형 툴이 있어요. 커스텀 쉐입을 선택하시고 상단에 보시면 옵션이 나와 있는데 그 옵션 중에 자기가 원하는 도형이 있는지 한번 쭉 살펴보세요. 저는 집을 그리려고 하는데 여기에 집 모양의 아이콘이 있네요. 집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하시고요. 다시 작업창으로 돌아오셔서 클릭하시고 드래그를 해주셔서 그리시는데 그리실 때 Shift를 눌러주시면 비율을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 비율을 유지하면서 그릴 수가 있어요. 다시 펜 툴을 선택하시고요. 옆에 절벽을 하나 그려줄게요. 클릭 클릭하셔서 그려주신 다음에 필 컬러는 없음으로 해주시고요. 스트로크는 흰색으로 해주신 다음에 선의 두께는 집의 모양하고 비슷한 정도로 사 픽셀 정도로 맞춰주세요. 자, 그러면 아이콘이 완성되었네요. 두 개를 그룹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룹 폴더 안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그룹핑 되어서 선택하고 움직이게 되면 두 개가 같이 움직이게 되죠. 자, 그 다음 아이콘을 그려볼게요. 그룹 모양을 선택하시고 클릭, 드래그 하신 다음에 면 색깔을 하얀색으로 채울게요. 원하시는 위치에 옮겨 놓으시고요. 자, 다시 또 펜 툴을 선택해서 번개 모양을 그려볼게요. 클릭, 클릭. 지금 면색이 채워져서 이렇게 보이는 것이고, 면색을 없음으로 하신 다음에 선색을 하얀색으로 해주시고요. 선의 두께는 다른 선들과 비슷하게 맞춰서 사 픽셀로 해주시고요. 자, 점을 선택하실 때는 이 하얀색 화살표를 선택하시면 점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까만색 화살표를 선택하시면 전체를 이동할 수도 있고요. 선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에 따라서 그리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 지점으로 얼라인을 바꿔주고요. 레이어에 만약에 이름이 기입이 안 돼 있다면 레이어에 있는 각각 레이어의 이름을 잘 붙여주시고요. 자, 마, 마지막 마무리로 그림의 위치가 맞지 않는 것들은 선택을 하셔서 적당한 위치로 맞춰주시고요. 아트보드지로 저희가 디자인을 했죠. 그런데 카드 뉴스를 두 개 이상 만들고 싶어요. 이런 경우에는 아트보드 원이라고 써있는 글씨를 선택하시고 Alt를 누르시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새로운 아트보드지가 복사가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안에 내용들을 바꾸고 레이아웃들을 바꿔서 두 장, 세 장, 네 장 이렇게 저장하실 수도 있겠죠?